쿵.
해내긴 해냈군.
컹스. 아!
어? 여긴 지상군의 거점인가?
아!
꽤나 허름하네.
법사. 가져갑시다. 한다가리 해야죠.
슬슬 가자.
크로노스. 자, 얘가 지금이 비속성이니까 일단은 내가 지금 비속성 마법이 없거든? 그러니까 프리즘 프레셔랑 델타레이랑 그다음에 적중률이 좋은 거 임브레인스 핸드랑 에이션트 노바 뭐 이렇게만 쓰면 되겠다. 자, 일단 한 대 맞아보슈. 아프지?
지금이다!
너 상급 마법을 그렇게 빨리 쓰는 건 반칙 아니야? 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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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지금이다! 완료! 오케이.
히히. 야, 법사가 개사기네. 그 전투 이렇게 쉬운 거 처음 봤어. 이거 일 원만 더 하면 왠지 배울 것 같으니까 진행하면서 합시다. 이게 너무 전투만 하니까 그래서 한 시간 반째 전투만 했어. 컹. 약점인가봐. 야, 다 죽었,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약점 스킬 하나씩 꽂아서 줬어. 이러면 다 죽지. 길이 여기가 아닌데? 에어프레셔다. 뒤로 가시고요. Fire Elemental한테 불마법 쓰지 마세요. 이젠 전사까지 씨.
다시 돌아가야 되나봐. 야, 얘도 wind elemental이 지려. 가드 개잘 올려. 다섯 대 때리면 한 네 대는 막아. 낙법.
때론 엄격하다고.
에, 에, 끔찍하다. 끔찍해. 끔찍해. 폭회종. 아, 아. 아, 아. <laughs> 살려줘. 힐해주세요. 힐해주세요.
아, 정말이지.
힐링이 필요해. 이제 오른쪽 길로 가보자. 혐, 형광종. 그렇지. 몰아넣고 때리기. 그렇지. 빗 맞았고.
아, 정말이지.
야, 이렇게 잘 싸웠는데. 아니, 내가 지금 전투를 적게 하고 있는 게 아닌 게 돈이 지금 십이만 원이 모였어. 세이버리. 이건 뭐냐? 티피 회복력. 야, 카일 넘어가라, 씨. 야, 너 무슨 만화 조루냐, 너? 조루 것 같긴 하다. 슬라스탱 누가 맞아? 와, 바보형이 맞네. 죽었는데?
이제 오른쪽 길인가. 아, 멀다 멀어. 십 트랙일 거 아니야 이것도. 안 봐도 비디오다. 이 교환 카드는 어디다 쓰는 거지?
준비할 때가 왔어.
나 빼고 힐하면 좋냐 얘들아?
너무 피곤해.
마법 한 방에 일만 나쁘지 않네.
예부터 진행해온 정화의 화염.
에... 나 스킬 한 방에 갔어. 저거는 맞으, 맞으면 무조건 즉사구나.
해내긴 해냈군.
그랜베니시 바닥에서 터, 터지자마자 다리 부러졌어 그냥. 터졌어 다리가. 뭔 놈의 전투가 이렇게 많아요. 아, 아, 아 그거는 부, <laughs> 아, 화요 엘리멘트한테 쓰셔야죠. 뭐야, 죽었어 뒤에? 아, 살아있구나. 죽어 이 자식아.
모두 괜찮아?
난 괜찮아. 니들이요. 왜 하시는지. 다이크로프트? 아, 아닌데? 오베론사의 폐광인가?
이것은
주다스. 주다스, 오랜만에 합 좀 맞춰볼까? 오랜만에 합 좀 맞춰보자고, 주다스. 간다. 무빙. 나 원래 주다스가 본캐였다고. 돌려. 그거밖에 안 되나, 애송이. 월성광. 금방 끝나겠는데.
응. 놔둘 거 아니야? 무빙. 너 에스피 없지? 그럼 다음 턴에 죽는 거야. 자, 콤보 들어가고요.
시간만 허비해.
아주 안정적인 전투라고. 원래 주키가 주다스였거든. 그 옛날 마이 멸사람으로 비오이 무한 브이오이 막 해보려고 그냥 밤낮으로 노력하고. 플레이 타임이 무려 그때가 몇 시였지? 아, 왜 날놀이? 플레이 타임이 그때가 삼백칠십 시간인가? 그랬을 거야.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그렇게 게임한 거는 진짜 처음이었어. 뭐 지금 스팀 고인물분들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시간이긴 하지만.
모두 괜찮아?
안 괜찮아. 아, 이거 점수 마이너스 계속 준다 이거. 칩트릭이냐? 아, 칩트릭 몇 개야? 왔다. 칠백오십구. 너무한 거 아니냐? 점프. 아, 점프! 우와! 아, 카이 근데 목소리 개 높다, 목소리 톤. 소프라노인데 거의? 잠깐만, 이거 나 맞으면 죽어요!
하...
너무 시간 많이 걸렸어.
야, 저걸 어떻게 피해야 되냐? 이 교환 카드는 도대체 어디다 쓰는 물건인지 모르겠다. 참치젤리. 자, 포켓종 들어간다. 인중이 이 새끼야. 미간에 꽂아주기.
모두 괜찮아?
와, 뭐 배고파. 너 이거 길이 어디냐? 제트 부추? 이건 못 참지. 야, 이거 카일을 끼면 개빠를 것 같지도 않네. 딱히 빠르지도 않네. 길이 어디야, 그래서? 길을 잃었다. 나 길 다 돌지 않았어, 근데? 진공 활세인. 아, 나 이거 스킬, 이번 스킬이 마법이구나.
운명은 때론 엄격하다고.
이제 여기서 왼쪽 위로 올라가면 될 거야. 돼야 돼. 아, 왼쪽 아래구나. 어, 아닌데? 나 길 잃었나 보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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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너무 시간 많이 걸렸어.
야, 이거 왼쪽 아래 길도 아니잖아. 이 성령의 병 쓰고 길 찾자.
아, 기억났다. 이 길 어디 있는지. 이거 어떤 그, 그 뭐냐, 이벤트 일 대일 방에서 오른쪽 아래로 빠지는 길이 있었어. 오른쪽 아래인가 왼쪽 아래인가. 그걸 못 찾아가지고 엄청 고생했었는데. 번 스트라이크? 어? 안 죽었네?
해내긴 해냈군.
빨리빨리 합시다. 빨리빨리 합시다. 여긴가? 여기는 아니고. 음... 와, 날라차기. 죽어 임마. 오, 카일. 카운터를 맞았지만 집념으로 마무리까지 지었다. 아주 멋진 장면이군. 여기였나? 여기서 왼쪽 아래인가? 아니네. 저기가 더 머니까, 여기서 계단 올라가면 더 머니까 나가서 오른쪽 먼저 갔다 오시고. 안 통하면 쓰지 마세요. 아니, 씨, 벌레 새끼도 이제 합숙하면 이제 뭐가 약점이고 뭐가 내성인지 보이겠다, 임마.
시간 많이 걸렸어.
내가 없는 것도 정도가 있지. 아, 내가 없는 것도 정도가 있지. 길 막힌 걸 그새 잊어버렸네. 번 스트라이크.
아, 저, 내서? 아, 개트롤 진짜. 아, 그만. <laughs> 그만하라고. 제발 그만하라고. 좋아. 좋아. 진짜 너네 진짜 불, 야, 한 판에 불 다섯 번 쓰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laughs> 불내성한테 불 다섯 번 쓰는 건 너무하잖아. 불 여섯 번 쓰네. 와, 불 일곱 번. 미친놈들.
시간 많이 걸렸어.
와. 소름이 돋는다. 너무 시간 많이 걸렸어. 그래서 오른쪽으로 비비로. 아, 팔도 비빔면 먹고 싶다. 팔도 비빔면에 삼겹살을 올려서 한 입? 집에 팔도 있나? 아, 마무리해라. 그렇지. 잘했다. 내가 마무리할게, 그냥.
해내긴 해냈군.
잠깐, 너 안 배웠어, 아직도 설마? <gasps> 아니야, 오십육 레벨에 배울 거야, 아마. 나 믿어, 로니. 로니 형 믿어. 나 신공활수인 슈퍼 필살기 진짜 나 보고 말 거야, 형. 노바! 내성 마법만 골라서 쓰는구나, 이 쓰레기들이. 마무리해.
고전도 때론 좋다 라고 해야 하나?
여긴가? 스트레이라이즈 대신전인 것 같은데, 맞다. 찾았다. 따라라라라.
좋아, 이번엔 잘했어. 이게 카일 암참멸 수진이 저, 저 슬라임을 싹 녹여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이거 칩트릭이다. 냄새가 벌써부터 나. 어, thank you염. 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아, 이 칩트릭만 나면 말을 못하겠어. <laughs> 아, 레알 왜 개 위험해 이거 진짜. 죽을 뻔했다.
모두 괜찮아?
안 괜찮아. 칩트릭? 아니군. 기적이 물려. 스플렉스! 포케정이 색, 아, 야, 이거를 카일 전사님 이거를 마법 막타를 노리시네 이거.
거의 야스오로 벨트 가가지고 화염망, 화염망토를 들어 막타친급인데? 여긴 어디냐? 아, 카엘.
라그나 유적?
근본 간다. 근본형 간다. 아. 야, 하필 얘가 또? 넌 평타로 때려죽인다. 야, 카엘 개센데? 뭐냐, 카엘? 야, 카엘 개쎄! 야, 주인공이라고 막판에 세지는 거 봐, 이 개서럽게. 버리지 말걸. 아, 그럼 남은 애가 누구 있냐? 로니, 주다스, 카엘 했고, 나나리 했고, 헤럴드 했고, 리아라는 안 통한다 그랬고. 그럼 다 했네? 형광슈! 내 신초. 제발, 로니님. 제발, 제발, 신공을 쎄 비오이다 있어! 하... 오십육 레벨에 드디어 최종 필살기를 얻었는데 이백오십 번을 써야 된다고? 써주지. 앞으로 사십 번 내가 못, 몇, 못 채울 것 같냐? 채우고 보여준다. 미친 비오이가 뭔지 보여준다. 이거 지금 하나, 이거 중 하나는 집트릭이겠지. 아, 아니네. 미라지 망토는 제일 좋은 거 아니냐? 아니네. 카일도 하나 껴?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낫다. 야, 이러면은 저 뭐냐, 다섯 명 다 시험 통과했고, 다음 길, 다음 층으로 가는 이제 문만 찾으면 되겠네. 포켓중 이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공 활생이 존나 쓰고 있어. 앞으로 사십 번이거든? 사십 번 별거 아니거든? 아무것도 안 하고 신공 활생이만 사십 번 쓰면 돼. 평타도 안 때리고. 오케이, 한 번. 두 번. 어, 많았다. 빠샤, 빠샤, 빠샤. 요카요. 걸 레벨업. 하지만 아무것도 안 배우고요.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내가 넣는 건가? 스플렉스! 이제 안 통한 것 같다는 느낌도 없냐 얘들아? 죽어 임마.
아, 정말이지.
앞으로 몇 번 남았냐 러니? 앞으로 몇 번 남았냐?